자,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번에는 저희가 그 쪽파, 쪽파의 달인으로 해갖고 유튜브 저희 한번 상록테레비에 한번 출연하셨는데, 오늘은 메론을 쫙 이렇게 뒤에 보니까 완전 뭐 메론의, 메론의 달인이십니다, 이번에는.
아. <laughs>
그리고 이렇게 또 한번 우리 상록테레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메론, 메론의 달인 편으로 한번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
메론 같은 경우에는 요게 한 오십오 일 키우나요? 며칠 정도 키우세요?
아, 수정해서 오십에서 오십오 일.
예.
그런데 날씨 변화도 있고, 그런데 평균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예. 같은 자리에서 어떻게 이렇게 연작장해 없이 재배를 하실 수 있는지 그 비결 간단하게 한 말씀만 해주시죠.
네. 음. 제가 이제 상록고로를 쓰고 있습니다.
예.
내추럴 칼을 쓰고 있는데, 내추럴 칼은 그 과채류에 대해서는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면은 기본 당도는 나옵니다.
예. 기본 당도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충도 좀 안정 잡아주고, 그리고 마디 그 절간을 좀 짧게 좀 해놓은 경향도 있어요.
예. 예.
그 내추럴 칼이라는 거는 토양에 아주 좋습니다. 연작을 많이 개선되게 해주고,
토양에. 예. 그러면 내추럴칼을 사용하신 장점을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토양 개량.
개량, 개, 개량도 되고 개선이 됩니다.
예. 토양의 염도 좀 분해해주고 절간을 좀 짧게 해준다.
예, 예, 예. 예.
그죠? 요 과채류에서는 또 절간을 좀 짧게 해주는 게 또 재배의 포인트잖아요.
좀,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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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당도도 좀 올라가는 효과, 효과 있습니까?
기본 당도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기본 당도는 무조건 올라간다.
네.
그 다음에 또 우리 내추럴칼은 또 황에 들어있다 보니까 병해충에도 좀 예방을 하는, 예, 그런 역할.
네. 네, 좀 커버가 되죠. 네. 뿌리 잡고 한두 번 쓰고, 다음부터는 거의 이십, 이십을 주로 많이 쓰죠.
이십, 이십을 주로 많이.
예.
그러면 사장님, 피터스 삼십, 십, 십은 정식하시고 언제부터 쓰기 시작하세요?
예. 예. 일주일 후에, 예.
일주일 후에
오백 리터 기준으로 한다면 삼 킬로그램.
오백 리터 기준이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하면 삼 킬로그램.
예.
일주일 간격으로 이 회.
일주일 간격으로 엽면 시비 하시는 거예요?
예.
아, 엽면 시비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십, 이십, 이십은 언제 쓰세요?
옆면으로. 그 이후로, 예.
예. 그 이후로
이 회 정도 하고 그 이후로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가요.
일주일에 한 번 스물다섯 말 오백 리터 기준에 삼 킬로그램 엽면 시비를 하시나요?
네. 예.
그때는 이제 살충 살균제 혼용 같이 하시고,
혼용 무방하고요.
예.
관주도 합니다.
관주는 어떻게 하세요?
관주는 이제 그 칼슘이라는 게 또 있어요. 십오, 예, 피터스 칼슘 십오 제로 제로가 있는데, 그거를 약 한 일, 일 킬로그램 정도 넣고 관주를 합니다.
피터스 칼슘. 예. 예, 예. 같이 혼용하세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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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네, 예,
그러면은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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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킬로그램에다가 피터스 칼슘 일 킬로그램 같이 혼용을 해서 엽면 시비 하고, 하고 관주도 하시고.
네, 일 킬로그램. 네, 네, 네. 엽면 시비도 하고, 관주도 하고,
아, 비율은 똑같이 하시고, 음, 사용량은
예, 예. 사십 일 이후부터 이제, 예, 예.
사십 일 이후부터. 결실기가 올 거 아니에요. 이제 과를 달고 비대나 당도를 좀 올려야 될 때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피터스 사, 이십오, 삼십오가 있습니다.
사, 이십오, 삼십오.
삼십오, 예. 그때는 사, 이십오, 삼십오 해, 그거 쓰고, 혼용하는 건 저 십오, 제로, 제로.
예.
그건 꼭 들어가죠.
칼슘 같이 혼용.
예.
아, 칼슘은
칼슘 꼭 들어가죠. 관주는 일주일에 두 번 들어갑니다.
일주일에 두 번.
예.
음,
그리고 엽면 살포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예.
그러면 피터스 사, 이십오, 삼십오, 삼 킬로그램 플러스
예. 십오, 제로, 제로.
십오, 제로, 제로 우리 이십오 칼슘, 피터스 칼슘을 일 킬로그램 혼용해서 엽면도 하시고 관주도 하시고.
예. 네, 관주도 하고. 예.
피터스의 장점 뭐 있을 거 아닙니까?
흡수력이 뛰어납니다.
첫 번째, 흡수력이 뛰어나다.
예. 아, 고온기도 흡수력이 좋고, 저온기, 추울 때도 흡수력이 뛰어납니다.
예. 추울 때도 흡수력이 뛰어난다.
월등하게 뛰어납니다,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음, 하우스 비닐을 삼 년에 한 번 벗기는데, 지금까지 비 진짜 거의 한 번도 안 맞춰요.
아, 예. 예, 예, 예. 아, 그러셨어요?
예. 다른 집들은 뭐 일부러 맞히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일부러 맞힌 적은 거의 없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용해성은 어때요? 피터스.
아우, 좋죠.
용해성 좋고요.
아우, 그러면. 또 잔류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장님이 계속 피터스를 쓰신 지가 지금 십 년도 더 되셨죠?
한 십오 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죠? 연작장해 없이 하시는 것도 피터스의 효과라고 보십니까?
예, 예. 글쎄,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추석 메론이죠?
네.
지금 이십 동 중에 쪽파가 열일곱 동 들어가고 메론 세 동.
네. 네.
야. 그리고 메론 이렇게 보니까 메론은 한 주에 하나씩 달리게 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세 동 하시면은 몇 개나 나와요? 이 박스로?
한 동에 평균,
예, 예,
아, 좀 농사 좀 잘 진다 그러면 한 사수로 이백 박스에서 이백이십 박스 나오면은 일 등 농사예요.
예. 한 동에.
예.
한 동이 이백 평 기준이에요?
백오십 평.
백오십 평 기준에
문제는 이제, 이제 저는 삼십오 전 심어요. 간격을.
간격을, 예,
예. 옛날에는 삼십 전 심었는데, 사십 전도 심어보고 했는데, 내 생각은 삼십오 전이 최고 적당하지 않은가.
예, 예. 삼십오 전.
예.
올해는 이백사십 박스 나와요. 한 동에 이백사십 박스.
이백사십 박스.
사수로만.
사수로만.
예.
그러면,
평균 멜론 박스보다 커요.
아니, 농가 측에서 이제 판단을 하셔야 돼.
아, 박스 자체가 보다. 예.
이거를 넣어서.
예.
그러니까 이제 농가마다 다 틀리는데 내가 아, 신경을 써서 나는 이렇게 맞춰서 해야겠다라는 그런 거를 머릿속에 갖고 해야지.
예, 예. 예.
남의 뭐 한다면은 나도 따라 한다. 그건 그건 안 되는 거고, 내 밭에 알아갖고 그거를 응용해서 활용을 하면 돼요.
맞아, 맞아. 항상 뭐 농사 잘 지으시다 보니까 최고가 받으시고, 그죠? 소문이 났어요, 지금. <laughs> 예. <laughs> 하여튼 뭐, 고맙습니다, 사장님. 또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시고 바쁘신데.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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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